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템코코인입니다. 우선 지금 계속해서 하락이 꾸준히 이어졌던 모습인데 어느정도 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크게 반등이 나왔던 모습인데 어느정도 이전 매물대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지 계속해서 많은 분들 문의를 남겨주고 계신 상황이고요. 어, 제가 최대한 빠르게 좀 답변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제가 먼저 VIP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사실 차트를 백날 보셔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거고요. 템코가 현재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20% 이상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나온다 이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결국 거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전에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어, 템코코인 오늘 보시면 지금 거래 대금이 125억 정도 크게 나오고 있고 결국에는 1.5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어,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자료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고요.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 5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수익을 챙겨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해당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 010-729-28020 문자로 템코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자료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연락주시기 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자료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VIP 자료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이전에 받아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여기에 정확한 일시부터 이제 소수점 자리 가격까지 전부 나와 있고요. 제 영상 봐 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새벽들 목표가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문자 남겨 놓으시면 해당 자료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 제가 실시간으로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더 이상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저한테 딱 5초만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받아가시면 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겁니다. 지금 연락 주시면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